Good morning. 아, 가을이에요. 가을이에요. 제 마음속에 가을이 들어왔어요. 아, 그래서 가곡을 한 곡 쫙 불러볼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네. 날씨도 오늘 지금 5도밖에 안 돼요. 많이 추워졌습니다. 아, 올해는 가을을 느껴볼 시간도 없었는데 그래도 주변에서 가을을 자꾸 느끼게 해줘요. 단톡방에도 보면은 친구들이 <laughs> 약간 이렇게 쓸쓸한 가을 느낌 나는 그런 노래들도 많이 올려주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확실히 가을은 남자들의 계절이 맞죠. 봄이 되면 여자들이 좀 이렇게 설레고 그런 게 있는 것처럼 남자들은 뭐 봄에 그런 거 없습니다. 가을이 되면 남자들은 확실히 좀 가을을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특히나 요즘 그 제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이렇게 암으로 투병하는 일이 생기고, 그리고 또 뭐 하여간 이런저런 일로 몸이 안 좋아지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나 그런 지인들이 뭐 나이가 좀 많고 그러면은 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저하고 동갑이거나 심지어 뭐 한두 살 어리거나 뭐 많아봐야 나보다 뭐 한두 살 많거나 뭐 그밖에 안 돼요. 그냥 제 또래예요. 제 또래인데 그렇게 이런저런 지병으로 병원 생활을 하고 또 수술을 받고 항암 치료를 하고 막 이런 일들이 생기니까, 아, 그리고 조금 더 충격적이었던 거는 그런 그 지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평소에도 건강관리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이었거든요. 예, 농구도 하고 수영도 하고 뭐 더러는 술 담배를 하는 친구도 있지만, 뭐 술 담배가 안 좋은 거는 분명할 거예요. 근데 분명하겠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술 담배도 안 하고 그렇게 꾸준하게 건강관리를 했던 친구들 가운데도 그 뜻밖의 충격적인 뭐 암투병이라든가 막 그런 얘기를 듣고 나면, 이게 뭐 하느님이 저를 데리고 가시는 것은 이게 <laughs> 번호표 뽑듯이 너 나와! 그럼 언제라도 가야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드니까 더 마음이 좀 그래집니다. 예. 물론 평소에 건강관리를 조금 더 잘하고 먹는 거 신경 쓰고 그럼 조금은 나아지긴 하겠죠. 근데 야, 이게 순서가 없구나. 주변에서 그런 사람 보니까. 그래서 남은 내 생애를 남은 내 생애 그러니까 조금 좀, 가을이야. 좀 가을이야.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가을이야. 어떻게 하면 보람되게, 사실 보람이고 자식 할 것도 없어요. 그죠? 예. 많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오늘 하루 행복하게 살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자꾸 생각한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조금 마음은 조금 거시기합니다. 가을, 가을, 가을 합니다. 이제 제 아내하고 딸은 내일이면 이제 또 캐나다에서 들어옵니다. 이번에 제가 한 열흘 먼저 들어왔잖아요. 한 2주 정도 먼저 들어왔구나. 그래서 더 그런가? 그러니, 이런 가을에 혼자가 된 사람들, 또 이런저런 마음고생하는 사람들은 이 가을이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그런 사람 또 얼마나 많아 주변에, 그죠? 에이, 에이, <laughs> 가을인가 봐. <laughs> 제가 오늘 여기 이런 거 하나 있죠. 지인분께서 제가 이게 셀카봉으로 이렇게 혼자 카메라로 찍잖아요. 이게 목소리가 다른 유튜브 방송보다는 아마 목소리가 조금 적게 들어갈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무선 마이크를 하나 사서 보내주셨는데 고맙습니다. 이거 챙기는 것도 일이요. 왜냐면 이게 배터리를 충전을 시키고 계속 그래야 되거든요. 그리고 음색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근데 이거 조금 좋더라. 제가 이 USB 무선 마이크를 3개를 갖고 있거든요. 한번 써봤는데 자꾸 소리가 끊겨. 그래갖고 아이씨, <laughs> 버리진 않았는데 이번 거는 좀 그런 게 없습니다. 어쨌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매일 산에 오시는 분들이야. 매일 산에 오는, 여름이나 겨울이나 저기 또 오시네. 참. 자, 이분들 보면, 아, 대단하신 분들이다. 매일. 저는 그래도 가끔 빼먹잖아요. 이분들 안녕하세요.
여전하십니다.
네, 아, 여전은 선생님들이 여전하시지. 네. 아, 저렇게 그룹으로 저 올라가면 이제 매일 7시에 체조하십니다. 네. 오늘 제가 조금 늦었어요. 자, 가을입니다. 아, 좋게 생각해야죠. 그죠? 이런 가을이 있기에 우리는 이런 가을을 느낄 만한 계절을 갖고 있다라는 것도 이거 얼마나 좋아요. 그죠? 아유, 암에 걸린 제 친구, 그렇게 친구들하고 노는 걸 좋아하고 그랬던 친구가 갑자기 이제 수술하고 그러니까 같이 놀지도 못하고, 음식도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못 먹고, 그런 순간 되니까 마음이 영치 않합니다. 근데 그게 우리 모두의 미래죠. 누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남의 얘기가 결코 아니구나. <laughs> 자, 우리 건강하시고, 그죠? 그냥 우리 살아있는 동안 건강하게 행복하게, 나머지는 전부 다 하늘에 맡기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좀, 안녕하세요. 굉장히 좀 가을가을 했어요. 미안합니다. 또 그럴 때도 있지. <laughs> 그래 또 정신 차리고, 겨울을 맞을 준비를 해야지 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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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뭐 취재하세요?
네, 아니 뭐 늘 그냥 하는 거.
아, 저도 찍겠네. 금방 찍겠네.
아, 네. 아, 아, 정말 정말 대단하세요.
아이고, 안녕. 근데
아유, 반갑습니다.
매주 정말, 매주 정말 매일 대단하세요.
네. 아이고, 예. 만나서 행복합니다.
아. 네?
지금 중계하신가 뭐 어디?
네.
아, 중계가 아니라 이따 올라갈 거예요.
네, 그래서 한마디 더 했습니다.
예. 아, 예, 한 번 더 하세요. 자!
<laughs> 인터뷰하세요, 사장님. 자.
건강하세요.
아니, 근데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6.
아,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아이, 우리 오 박사님 건강.
아니야, 76세인데 진짜 진짜 대단하시다. 아니, 선생님이 계시니까 제가 힘이 나네요. 아, 한 15년은 내가 끄떡없이 다닐 수 있겠구나.
아,
예.
아직 젊잖아요.
15년.
예?
아직
아직 젊죠.
그러면
그러니까
아, 63.
15년, 저 60. 63인데, 아, 63이면 젊지.
예. 젊죠. 젊죠. 당연히 젊지.
꽃나이네.
야, 내 76세인데 진짜 대단하시다.
아이고, 박사님 더 젊어. 오 목사님 더
아,
건강하세요.
젊구만.
감사합니다.
야, 정말.
40대냐 물어보려고.
아, <laughs> 말도 참 예쁘게 하시죠, 그죠? 말도 참 예쁘게 하셔. 아, 오늘 가위바위보 마지막 한 판으로 최종 결론 가위바위보! 아, 안녕하세요.